효종 재위 5년째였던 1654년 2월경 청나라 사신이 조선에 와서 청나라가 지금 나선족과 싸우고 있는데 조선 군대의 사격 솜씨가 보통 솜씨가 아니니 포수 100명을 지원해달라고 요청을 해옵니다. 나선족이 누구냐? 바로 러시아였습니다. 조선도 이때 러시아라는 나라를 처음 알게 되었으며 당연하게도 청나라 사신이 러시아에 대해서 효종에게 설명하고 그랬답니다. 청나라가 100명 달라고 했다고 어떻게 딱 100명만 주겠습니까? 효종은 변급을 총사령관으로 삼고 150명의 병력을 청나라 측에 보냅니다. 송화강에 가보니까 러시아 군장교 스테파노프가 데리고 있던 400명 정도의 러시아군이 있었답니다. 강 근처에서 참호를 파고 격전이 이루어졌는데 조선군의 주력 부대인 조총부대가 정말 큰 활약을 했습니다. 러시아 군대는 조선군의 조총부대에 신나게 털렸으며 러시아 군대가 방향을 바꿔 조선군 조총부대로 뛰어들자 청나라 기병대가 서포트를 해줘 조청연합군엔 단 한 명의 사상자도 나오지 않는 승리를 거둘 수 있었죠. 그렇게 조선부대는 사격 솜씨를 제대로 발휘한 뒤 본국으로 귀국합니다. 이게 1차 나선 정벌입니다.